자, 오늘 2019년 5월 21일 화요일 부부의 날을 맞이하여 부부의 날 기념으로 원주 부부축제 추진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제18회 원주 부부축제 그 개막의 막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와 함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회를 맡게 된 MC 미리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부부가요제 심사를 진행해 주실 우리 심사위원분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사위원분들을 소개할 때마다 한 분 한 분 좀 전에 하셨던 것처럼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추진위원회 김태영 부위원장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자, 김수정 건강가정 다문화가족 지원센터 김효정 센터장님 함께 하십니다. 원주시 학원연합회 음악분과장 김남영 원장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서양무용음악연구소 이규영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피아니스트 방송인 윤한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먼저 축하 공연 이하승 가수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단발머리 휘날리며 수줍은 미소 머금고 골목길을 누비던 그 소년, 지금은 그 어디서 어떤 모습 살고 있을까? 그 씨앗들을 아주 작은 목소리로 읊어주던 그 소년, 지금은 그들과 어떤 사랑하고 있을까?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제 신곡 오늘 첫 무대 여러분들과 뜻깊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박수!
우리 인생의 가장 좋은 날 오늘을 위해.
예, 인사 먼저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한다면 너의 발걸음이 거짓말처럼 멈춰버릴까?
부부 축제 가요제 참가하신 팀 중에서 최고령 팀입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연세가 혹시
내년이면 80.
내년이면 80이요? 와.
웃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
원주에서 서울에서 경상도에서 살다가 원주에서 만나서 원주에서 자리 잡고 이제 결혼한 지 4년째 된 네, 임송이입니다.
석상우
네, 저희가 부를 노래는 저희가 직접 만든 노래예요. 그래서 제목은 결혼이란이라는 노래입니다. 네.
어쩜 우리 어쩜 지금 어쩜 여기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에서 오셨나요?
아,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에서 오셨어요? 아, 어쩐지 예사롭지 않았어요. 네.
젊었던 어린 시절 당신을 만나 내 마음을 펼 수 있어 행복했다네. 바보 같은 나.
2019년 5월 21일 화요일 시향예술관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원주 부부축제 추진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원주 부부의 날 기념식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시고요. YWCA 리틀 앤 엔젤 합창단의 무대 출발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한국전통예술단 아울의 첫 번째 무대 모든북 퍼포먼스부터 출발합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퍼포먼스 한국전통예술단 아울의 첫 번째 무대였습니다. 장세나 독주곡 열풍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주시 아나운서 유정입니다. 네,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도 함께해 주신 내빈과 그리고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제18회 원주 부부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하 모두 생략하겠습니다. 창국 원주시장님 네 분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어서 신재석 원주시의회 의장님 네 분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김귀선 국회의원님 네 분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송기헌 국회의원님 네 분 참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외 참석하신 내빈은요, 스크린 자막을 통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크린을 함께 봐주세요. 네, 정말.
안녕하세요.
그럼 부부가요제 수상자 부부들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부부스타상 첫사랑이죠를 부른 장명호, 박지영, 부부가창상 일편단심 민들레야를 부른 주재학, 김선순, 부부재능상 결혼이란 자작곡을 부르고 연주해준 석상욱, 임송이, 부부인기상 아로하를 부른 강승철, 유지영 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부스타상 장명호, 박지영 부부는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부부스타상 장명호, 박지영. 부부스타상은 노래와 관객호흡 등 모두 완벽한 부부에게 시상하는 상입니다. 부상으로 온누리 상품권 30만 원을 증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부부 가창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원주 부부축제위원회 김태영 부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김선순, 주재학 부부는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부부 가창상 주재학, 김선순 부부 가창상은 노래 솜씨가 매우 뛰어난 부부에게 시상하는 상입니다. 부상으로 온누리 상품권 20만 원을 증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부부 재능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원주 부부축제위원회 53대 원주 청년회의소 고한욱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석상욱, 임송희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부 재능상 석상욱, 임송희. 부부 재능상은 노래는 부족했으나 다른 재능에 뛰어난 부부에게 시상하는 상입니다. 부상으로 온누리 상품권 10만 원을 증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자작곡을 선보여 주셨어요. 노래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다음은 부부 인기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부부가요제 심사위원인 경희대학교 전윤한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강승철, 유지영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부부 인기상 강승철, 유지영. 부부 인기상은 관객의 호응이 가장 좋은 부부에게 시상하는 상입니다. 부상으로 온누리 상품권 10만 원을 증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일 부러워했던 부부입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장미꽃을 선사하는 이벤트를 펼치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각 부분별 수상자에게 전달할 꽃다발을 준비하신 가족과 지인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무대 위로 올라와 주셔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수상자 여러분들께.
어떻게 제 볼에 이 아름다운 꽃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둘이 하나 되는 날은 날인 부부의 날 5월 21일입니다. 원주시 19개 단체가 추진위원으로 선정되어서 제18회 부부의 날 축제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고, 저는 추진위원장을 맡은 국제키비탄 원주클럽의 회장을 맡고 있는 이준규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원주시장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주시의회 신재섭 의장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기선 국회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송기헌 국회의원입니다. 이 자리에 와보니까 정말 행복한 부부들이 많습니다.
건강가족 선언문.
낭독은 올해 원주 부부상을 수상한 김원기, 이영숙 부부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원주 부부 10대 실천 훈장.
원주 부부 10대 실천 훈장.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음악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가 보고 싶어 널 만나게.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가셔도 좋습니다. 이상으로 제18회 원주 부부의 날 기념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원주시 아나운서 유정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58번. 58번. 58번 축하드립니다. 58번. 자전거. 네, 단상 위로 올라와 주세요. 자전거 드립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한번, 네, 기념사진. 국제위원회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공기청정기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지금부터는 연결해서 쭉 빠른 시간에 뽑아야 된다고 하니까요. 네, 쭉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74번. 74번 나와주세요.
한 개는 넣어주시고요.
93번.
93번. 427번. 또 건어물 세트 270번. 네, 5개. 197번. 골고루 섞고 있습니다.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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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744번.
와, 축하드립니다. 한 번에. 야, 이거 사진 한번 찍으셔야 돼요. 네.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